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에베소서 오 장 십오 십육 절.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에베소서 오 장 십오 십육 절.
오 나의 예수님, 주님 마음 있는 곳에 나의 마음, 나의 소망 그곳에 함께 있으니 감사해요.
주님, 나는 부족해도 주님의 꿈을 이루고 싶어요. 주님, 나는 넘어지고 쓰러져도 주님의 꿈을 함께하고 싶어요. 연약한 내 영혼 사용하셔서 주님 계획 나타내기를. 연약한 내 영혼 사용하셔서 주님의 그 사랑 나타내기를. 오 나의 예수님, 주님 마음 있는 곳에 나의 마음 나의 소망 그곳에 함께 있으니 Thank you my Jesus. 주님 사랑 있는 곳에 나의 마음 나의 소망 그곳에 함께 있으니 오 나의 예수님, 주님 마음 있는 곳에 나의 마음 나의 소망 그곳에 함께 있으니 Thank you my Jesus. 주님 사랑 있는 곳에 나의 마음 나의 소망 그곳에 함께 있으니 감사해요.
자, 팔 비트 동작, 율동 기억하고 있죠? 주와 함께 길 가는 것, 함께 찬양하는 것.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따라서 여리고 약하여도 너무나 부족해도 주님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오른쪽부터
우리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주님과 걷는 이 길은 어린아이 같은 우리에게 즐거운 일 아닌가.
어린아이가
저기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사랑하는 주님과 함께 날마다 날마다 걸어가리.
어려운 일이 있어도 즐거운 일이 있어도 우리 주님 변함없이 인도하고 계시네.
자, 빠르게 가볼까요?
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찬양하리라 노래하리라 주님의 그 사랑을.
우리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주님과 걷는 이 길은 어린아이 같은 우리에게 즐거운 일 아닌가. 저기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나의 사랑하는 주님과 함께 날마다 날마다 걸어가리.
왕이신 나의 하나님 찬양함으로 예배의 자리 가운데 더욱 깊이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시간 가슴에 손을 얹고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다시 한번 왕이신 나의 하나님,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집중하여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가 생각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귀한 시간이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이십이 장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을 재미있는 애니메이션을 통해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삼 과 모리아산으로 간 아브라함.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주겠다고 약속하셨어요.
네게 약속의 자녀를 주겠다.
정말요? 저에게 아들을 주신다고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아들을 보기 위해 오랫동안 기다렸어요. 그리고 마침내 백 세가 되었을 때에 아들을 낳았고 이름을 이삭이라 지었어요.
하하하하, 아, 내가 백 살의 아들을 낳다니. 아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못하시는 일이 없네요. <laughs> 어느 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무서운 명령을 하셨어요.
네가 가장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내게 바쳐라.
네? 아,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고요?
아브라함은 마음이 아팠지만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순종하기로 했어요.
아유, 하나님께서 무슨 생각이 있으시겠지. 분명히 이삭을 다시 살리실 게야.
아브라함이 모리아산에서 이삭을 묶고 칼을 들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급하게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아, 이삭을 죽이지 말라. 이제 네가 얼마나 내 말을 잘 따르는지 알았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기뻐하시고 복을 주시며 약속하셨어요.
이 땅을 너에게 주고 내 말을 잘 듣는 사람들의 아버지가 되게 하겠다.
아유, 하나님, 감사합니다.
소망부 식구들 안녕하세요. 신준민 전도사입니다. 지난 한 주도 모두 하나님과 함께 행복하고 건강하게 잘 지내셨죠? 어, 저도 하나님과 함께 날마다 동행하며 날마다 기쁘고 행복하게 또 건강하게 잘 보냈습니다. 오늘 우리가 지난주에 이어서 아브라함의 삶을 통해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사람의 모습이 어떤 모습인지를 배워보고자 합니다. 우리 지난주의 말씀을 통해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듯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께서 약속의 말씀을 허락하셨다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듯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선택하셨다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 아브라함의 주변의 사람들에게, 그리고 아브라함을 통해 이 땅에 하나님의 복을 흘려보내길 원하시듯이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과 하나님의 사랑을 이 땅과 이 땅의 사람들에게 흘려보내길 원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 하나님께서 심어놓으신 이 땅에 하나님의 복을 흘려보낼 하나님의 귀한 통로라는 사실을 우리가 지난주에 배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복을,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사랑을 이 땅에 흘려보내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날마다 살아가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열심히 훈련을 해야 된다는 사실 또한 지난주에 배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다시 한번 아브라함에 관한 말씀인데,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훈련을 어떻게 마치고 어떻게 이루어냈는지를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배워봤으면 좋겠습니다. 자기 뜻대로 살아가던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먼저 부르셨듯이 오늘의 말씀에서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먼저 부르셨습니다. 오늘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먼저 부르신 이유는 아브라함을 시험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시험은 어떤 사람이 특별한 자격을 갖추고 있는지를 점검하기 위해서 이것저것 시험해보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겠죠.
하나님께서 오늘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아브라함을 시험하신 이유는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셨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 약속의 말씀을 지키면서 자신과 함께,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기를 원하는지, 하나님과 함께 앞으로의 인생도 함께 걸어가기를 원하는지, 그것을 하나님께서 보기를 원하셨던 것이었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별반 다를 바 없이 하나님을 잊고 하나님을 모른 채 살아가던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믿음의 사람으로 처음부터 완전한 삶을 살았던 건 아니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비웃기도 했고, 때로는 하나님의 계획보다 나의 계획을 앞세우며 살아갔던 사람이 아브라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 하나님을 비웃기도 했고, 하나님 먼저 이스마엘이란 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삭 이전에 자신의 아들을 낳고 그를 먼저 사랑했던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이었습니다. 그런 그의 모습을 보시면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정말 나와 함께 살기를 원하는지, 나의 약속의 말씀대로 이 땅에서 살아가기 원하는지를 시험하길 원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 아브라함을 불러서 시험하셨던 것입니다. 정말 너가 나와 함께 살기를 원하는지, 너가 나의 계획과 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원하는 나의 사람인지, 나의 백성인지를 하나님께서 점검하셨던 것이죠. 그렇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시험의 과정에 뛰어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아들, 하나님께서 백 살이라는 나이에 허락하신 이삭이라는 너무너무 소중한 아들을 하나님께 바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아브라함이 어떻게 행동했을까요? 아브라함은 아마 그 명령의 말씀을 듣고 밤에 한숨도 못 자고 고민하고 또 씨름했을 겁니다. 정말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이 사랑하는 아들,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바치라는 제단을 쌓고 그 위에 불을 피우고 그 위에 사랑하는 아들을 산채로 불에 태우라는 하나님의 잔인한 명령 앞에 아브라함은 아마 고민하고 또 고민하다 잠을 한순간도 자지 못했을 겁니다. 해가 뜨기 전에 내가 다시 예전에 살던 땅으로 도망쳐버릴까? 내가 하나님이 나를 발견할 수 없는 곳으로 숨어버릴까? 여러 가지 고민을 했을 겁니다. 그런데 성경 말씀을 보면 해가 뜨자마자, 아침이 되자마자 아브라함이 이삭을 데리고 제단을 쌓을 준비물들을 가지고 하나님께 번제를 드릴 모리아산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순종의 걸음을 걸어갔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잔인한 명령에도, 지키기 어려워 보이는 하나님의 명령에도 아브라함은 도망가지 않고 아들 이삭을 데리고 하나님께 순종의 걸음을 걸어갔습니다. 그리고 망설이지 않고 하나님께서 시키는 대로 자신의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바치기 위해 제단을 쌓고 불을 피우고 이삭을 묻고 하나님께 자신의 순종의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그렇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시험을 통과했습니다. 이 시험은 어떤 자격을 갖추고 있는지를 점검하기 위한 그런 단순한 시험이 아니라 아브라함이 이전보다 더욱 나은 믿음의 모습으로, 아브라함이 이전보다 더욱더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고 더욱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기로 결단하게 되는 하나의 과정이라는 사실을 저희들은 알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이 시간을 통해서, 이 시험을 통해서, 이 과정을 통해서 더욱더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더욱더 믿게 되고 하나님의 마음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 아주 귀하고 복된 과정을 아브라함은 통과하고 또 보냈습니다. 성경은 이런 아브라함의 믿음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아멘. 아브라함의 믿음의 지경이 넓어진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의 단계가 한 단계 더욱 성장한 것이죠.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을 주시고 내가 편하게 먹고 편하게 살 수 있도록 이 땅에서 많은 복을 허락하시는, 그저 복을 주시는 하나님에서 나의 모든 것들을 책임지시는 생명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아브라함이 깨닫고 믿게 되었던 것이죠. 이 시험을 통해서, 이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이 걸음을 통해서 하나님을 향한 아브라함의 믿음이 한 단계 성장하고 하나님을 향한 아브라함의 이해와 아브라함의 깨달음이 한 단계 더 높아지게 된 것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아브라함은 다시 한번 하나님의 복의 통로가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칭찬을 받고 하나님의 귀한 복의 통로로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자손을 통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의 복이, 이 땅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아브라함이라는 복의 통로를 통해서 흘러 들어오게 된 것이죠. 소망부 식구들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아브라함과 같은 복의 통로로 부르시고 세우셨습니다.
이 땅에 하나님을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 하나님을 알지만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못하는, 하나님께 허락하시는 사랑과 은혜를, 하나님의 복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알리고 하나님을 드러내고 하나님을 나타내는 하나님의 통로로 저와 여러분을 사용하시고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습니다. 바라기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살아갔을 때 믿음이 굳건해지고 복의 통로로 사용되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해 우리에게 허락될, 우리를 통해 허락될 하나님의 복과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야 할 곳에 흘러가기를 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런 통로의 역할을, 하나님의 도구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놓치지 않고 그 마음을 함께 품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을 통해 이 땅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복이 이 땅 가운데 풍성하게 허락될 줄 믿습니다. 이번 한 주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복이 저와 여러분의 삶의 자리 가운데 우리와 함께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에게 흘러갈 줄 믿습니다. 날마다 함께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허락된 매일의 삶을 통해 우리의 믿음이 굳건히 세워지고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지도록 날마다 하나님을 생각하게 하시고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도록 노력하는 소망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따라 살아가는 우리를 통해 이 땅에 허락하실 하나님의 사랑과 복을 기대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해요 주님, 모든 것 주심을 내 삶의 풍성함과 나의 마음의 만족을 주신 주님께 감사드려요. 기쁨에 감사드려요.
함께 주기도문 하심으로 오늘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